영등포구 영중초등학교 다목적 체육관의 건립이 마무리되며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. 십이일 영중초등학교에서 학생과 관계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다목적 체육관인 빛새온관 개관식을 갖고 함께 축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학생들에게 앞으로 잘 자라서 미래 영등포의 큰 일꾼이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여러분들은 앞으로 자라서 영등포의 큰 일꾼, 그래서 우리 영중초등학교에서부터 이제 한 발 한 발 해서 대한민국의 일꾼이 되고 세계의 일꾼이 돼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.
한편 빛새온 다목적 체육관은 빛이 새롭고 크다라는 의미로 아이들 모두가 빛나는 존재이기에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치라는 뜻으로 명명됐으며 연면적 이천구십 제곱미터, 총 사 층으로 시청각실과 평생교육실, 방과후교실, 체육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